기절한 물고기로 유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장구애비 친구야! 장구애비 친구 엄청 똑똑한 것 같아요, 친구들. 친구들 안녕! 저는 바로 에그박사예요. 오늘 만나볼 친구는 물속에서 따단따단따단따단 장구를 치는 바로 장구애비예요. 우와, 친구들 여기 있는 게 장구애비가 엄청 커요. 여기 풀 속에 숨어있는 친구가 바로 장구애비인데요. 꺼내볼게요. 일단은 이 풀을 치우고 한 명은 뒤집어져 있고요. <gasps> 친구들 외계인같이 생겼어요. 자, 이렇게 에그박사의 뜰채를 이용해서 한 마리를, 오, 두 마리가 붙어서 싸운, 싸우는 거 아니에요? 여기 있는 <gasps> 우와, 한 마리를 먼저 잡았습니다. 자, 이 친구, 오, 움직여요. 다리가 엄청 길고요. 앞에 앞다리는 오, 사마귀 같아요. 사마귀. 이걸로 앞다리로 사냥을 하나봐요. 자, 우와, 물속으로 붕덩. 역시나 물에 사는 곤충이어서 수영을 엄청 잘하네요.
친구들 안녕. <laughs> 나는 물속에서 다른 동물들의 수액을 빨아먹는 장구를 치는 장구애비라고.
장구애비 이름이 왜 장구애비냐면요, 물속에서 축축축 첨벙대는 게 장구를 치는 것 같아서 장구애비래. 장구애비 몸통 뒤에 붙은 꼬리가요, 숨을 쉬는 기관이래요. 엉덩이로 숨을 쉬는 곤충이에요. 네, 이렇게 이파리를 꼭 넣어줘야 돼요. 넣어줘야 되는 이유는 수초나 낙엽 같은 데다 붙어가지고 살기도 하고요, 사냥을 하기도 한답니다. 수영하는 모습이 조금 어설프게 <laughs> 수영하는데요. 물방개 친구들처럼 되게 수영을 잘하는 것보다는 되게 어설프게 수영을 하네요.
박사님, 꼬르르르 꼬르르.
어, 친구들 밥을 안 준 지가 조금 오래돼서 에그박사 바로 맛있는 먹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장구애비 친구들은 살아있는 물고기의 수액을 빨아먹기 때문에요, 살아있는 물고기를 줘야 돼요. 짜자자, 오! 한 마리 투하! 한 마리 더 투하! 지금 장구애비들이 좋아하는 조그마한 물고기 세 마리가 준비가 됐어요.
헤헤헤, 꼬르륵 움직임이 보인다. 움직임을 포착했다. 자, 그러면 사냥을 시작해볼까?
우와! 친구들 앞다리를 들고 사냥을 곧 시작할 것 같은데요. 친구들, 역시나 <laughs> 에그박사가 있고 친구들 볼 때는 먹이를 바로 먹지 않는군요. 조금 더 기다려서 관찰해 보겠습니다.
사냥 좀 잘 될 것 같냐? 어이구, 배는 고픈데 생각보다 먹잇감들이 너무 빠르네.
친구들 지금 한 마리가 계속 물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데요. 장구애비 친구들은 날개가 있어가지고요, 몸이 조금 마르면은 날라서 다른 연못으로. <laughs> 친구들,
박사님, 다른 곳으로 저 날아갈 거예요.
기절한 물고기로 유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장구애비 친구야! 장구애비 친구 엄청 똑똑한 것 같아요, 친구들. 오! <laughs> 밀어내요, 친구들. 우와, 친구들 낚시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요?
박사님, 꼬르륵 배는 고프지만 죽어있는 물고기로 장난치지 마세요. 저 다 알아요. 저 얼마나 저게 똑똑한데요.
지금 장구애비 친구들이 아직까지 새로운 집에 적응을 못한 것 같아요. 실제 연못에서는 물고기를 사냥해서 마취를 시킨 다음에 맛있게 수액을 빨아먹는다고 합니다. 친구들, 무섭고도 귀여운 장구애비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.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